김영환 지사의 대표 공약 사업인 출산육아수당을 두고 잡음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충청북도와 청주시가 여전히 견해차를 보이고 있어 반쪽 시행도 점쳐지고 있습니다. 이유진 기자의 보도입니다.
민선 팔 기 들어 두 번째로 충북 지역 단체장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출산 육아수당과 어르신 효도비 신설, 농업인 공익수당 증액 등 김영환 지사의 여러 현금성 공약 사업에 대한 의견을 모으기 위해서입니다. 특히 출산 육아수당을 두고 청주시가 이견을 보이는 만큼 이례적으로 도의회 의장까지 참석해 설득에 나섰습니다.
충청북도의 발전을 위해서 서로 허심탄회하게 의견을 교환하는 그런 뜻깊은 자리가 되기를 기원하겠습니다.
하지만 청주시의 입장은 크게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보건복지부 사회보장위원회 결정을 따르겠다면서도 수당 지급에 동의한 건 아니라는 뜻을 내비쳤습니다. 현금성 사업이 출산율을 끌어올리는 데 큰 도움이 되지 않는 데다 저출산 대책은 국가가 해야 할 일이라며 여전히 부정적인 견해를 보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 판단에 따르겠다는 말씀이신 건가요?
아니 뭐 우리 의견도 사회보장위원회에 제시를 해야죠.
이에 충청북도는 예산 규모에 상응하는 지원책을 내걸어 꾸준히 설득하겠다는 계획입니다.
삼십억이 들어간다. 그럼 삼십억 이상의 돈을 더 보육과 교육을 위해서 더 내놓겠다. 우리 도로서는. 시군구로 다 내려보내겠다. 그런 어, 제안을 했고.
충청북도는 열한 개 시군 모두의 동의를 받아 내년 초부터 사업을 시작하겠다고 밝혔지만 사업이 본궤도에 오르기까지는 더 많은 시간이 필요해 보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이유진입니다.